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단어로 읽는 5분 세계사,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인데 어원을 정확히 모르고 있고 어떠한 상황에서 형성된 뜻인지 이런 걸 모르고 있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지식들은 재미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함께 있는 자리, 대화하는 자리에서 아주 위트 있게 써먹을 수 있는, 흥미 있게 대화를 연결해 나갈 수 있는 소재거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몇 가지 흥미로운 부분 위주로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롱. 한국에서 살롱 하면은 룸사롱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살롱의 원래적인 의미는 거실 형식의 넓은 공간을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모임을 살롱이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프랑스에서 지식인들이 모여서 인간 본성, 예술이라든가 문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심도 깊게 논하면서 참가자들의 어떤 사고와 언어 이런 것들을 세련되게 다듬었던 일종의 상당한 수준의 교양 모임이 되는 거죠. 당시 귀족 사회에서 유행을 했던 그런 모임이라고 합니다. 살롱. 근데 한국에서의 룸사롱은 어떻게 되죠? 룸사롱 말 자체가 웃긴 거예요. 룸이라는 영어와 살롱이라는 프랑스어. 살롱도 방인데 그걸 또 쪼개서 <laughs> 룸사롱. 인간 본성, 예술. 문자만 따지면 비슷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크로아상. 우리 파리 크로아상이라고 해서 이렇게 생긴 초승달처럼 생긴 맛있는 빵 자주 사 먹잖아요. 이 빵이 원래 최초로 만들어진 나라는 오스트리아라고 그래요. 프랑스가 아니라. 당시에 이제 오스만 투르크, 지금의 터키죠. 터키가 오스트리아를 침공을 해와서 여차저차 이제 방어를 하다가 주변의 어떤 도움으로 이제 결국에는 물리치게 됐는데, 커피를 이렇게 놓고 갔다고 그래요. 커피와 어울릴 만한 빵을 만들어 봐라, 제빵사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제빵사가 마침 야, 우리 오스만 터키의 침략을 잊지 말자, 그런 뜻에서 터키의 깃발에 이렇게 초승달이 있잖아요. 그런 모양의 빵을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크루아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후에 마리 앙투아네트라고 아주 또 역사적으로 유명한 공주죠. 프랑스로 시집을 가면서 크루아상을 가지고 가서 프랑스에 널리 전파가 됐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랑스 원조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오스트리아가 원조라고 합니다.
하이힐, 여성들이 멋을 위해 또는 신장이 커 보이기 위해 착용을 하는 신발인데, 이 신발은 원래 남성들이 착용을 했던 것이고, 페르시아의 군인들, 기병들, 말 타는 군인들이 말을 타고 내릴 때 미끄러지기도 하고 밑에 진창이면은 신발이 빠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이 하이힐을 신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에서 이후 유럽으로 넘어왔는데, 이 하이힐을 대유행시킨 사람은 또 여성이 아니라 남성, 프랑스의 루이 14세 왕이었던 거예요. 키가 작았는데 이 하이힐을 신으면서 키가 커 보이니까 착용을 했고, 왕의 행동, 행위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라 했겠죠. 이후에 하이힐이 널리 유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프랑스 혁명의 빵 바게트. 저는 이 내용을 봤을 때 이 바게트 빵에 대한 또 각별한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바게트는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빵이라고 그래요. 그 혁명 전에는 귀족들은 막 고급스러운 걸 먹고, 평민들은 막 밀가루 그냥 남은 거나 어떻게 밀기울 같은 거 만들어 먹고 그랬는데, 야, 이제 우리 프랑스 혁명으로 평등해졌어. 그러니까 귀족이나 평민이나 똑같은 빵을 먹어야 돼. 평등의 빵을 먹어야 돼. 그러니까 앞으로 제빵사는 감빵에 가는 게 싫으면, 자, 평등의 빵이라는 단 한 가지 빵을 만들어야 한다. 이게 혁명의 선언입니다. <laughs> 대단히 재밌죠. 그 단 하나의 평등의 빵이 바게트죠. 바게트의 뜻은 막대기라는 뜻이라고 그래요. 이후에는 나폴레옹 3세 때에는 심지어 이 바게트 빵의 규격까지 법으로 정하려고 했대요. 몇 센치 두께 이런 것까지. 그리고 지금도 프랑스에 가면은 바게트 빵은 굉장히 싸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은 좀 비싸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반 서민을 위한 음식이라는 거죠. 최소한의 권리인 먹을 권리를 위해서 가격을 통제해야 된다. 그래서 국가에서 가격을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 혁명이 과거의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정신이 지금까지 이 바게트 빵의 가격 통제 정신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바게트 빵 이외에도 포도주라든가 몇 개 품목들이 그렇게 가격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빵이네 이게 아니라, 야, 이게 프랑스 혁명의 빵이구나, 이런 의미를 부여하면 뭔가 좀 각별하게 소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사람 이름에서 유래된 단어들이 몇 개 있는데 몇 개 골라봤습니다. 자, 니코틴이라는 담배의 그 성분은 프랑스 외교관 장 니코의 성에다가 INE를 붙여서 만든 말이라고 그래요. 바로 프랑스에 담배를 들여온 이가 바로 이 장 니코입니다. 그래서 니코틴이라는 말이 사람으로부터 생긴 말이고, 샌드위치는 자, 영국 귀족 존 몬테규의 칭호가 이제 샌드위치 4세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샌드위치 가문이었나 보죠. 근데 노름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막 노름에 몰입을 해야 되니까 밥 먹는 시간도 아까운 거죠. 그래서 빵에다가 뭐 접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노름을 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즐겨 먹는 형식을 이제 샌드위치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이콧은 이 책에는 영국이라고 나오는데 실제 영국이 아니라 이제 아일랜드의 소작 대리인 이름이라고 그래요. 찰스 보이콧인데 이 소작 대리인이 그 주인을 대신해서 뭐 소작을 주거나 뭐 이런 것들을 다 관리를 하잖아요. 근데 이 보이콧이라는 사람이 워낙에 악명 높은 행동들을 많이 했다는 거죠. 주변에 막 원성이 자자하고 나중에는 동네에 그 식음료 이런 뭐 가게들이 이 보이콧에게는 물건을 팔지 않겠다 해서 팔지도 않고 뭐 그러한 상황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연루된 게 바로 보이콧, 거절한다 이런 뜻이죠. 실루엣은 에티엔 드 실루엣이라는 그 재무장관 이름으로부터 유래가 된 거예요. 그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7년 전쟁 동안에 막 극도의 긴축 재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실루엣이라는 재무장관은 모든 것에 돈을 아끼기 위해서 노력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귀족의 그림이다 하면은 뭐 윤곽만 나타난 초상화 이런 거 얼마나 싸요. 그런 것들 너무 좋아하고 모든 것들. 그러니까 실루엣이 이제 어떤 빛에 의해서 나타나는 표면을 실루엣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초상화를 실루엣식이라고 조롱하면서 실루엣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됐다고 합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표현은 다 알고 있죠. 다 알고는 있는데 좀 더 정확히 알아보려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노블레스는 이제 고귀한 신분을 이야기하는 거고, oblige는 영어로 똑같은 철자죠. oblige, 강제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귀한 신분에게 강제한다. 또는 고귀한 신분은 무언가 의무 행동을 강제한다. 이런 뜻이죠. 고귀한 신분은 강제한다. 즉 특권이 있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의무, 그것을 잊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죠. 과거 로마 시대에 집정관들이 전투의 가장 최전선에서 앞장서고, 영국의 명문학교 이튼 스쿨 전쟁에서 먼저 자원 참전을 하고, 포클랜드 전쟁 때 영국 왕자가 전투기를 끌고 맨 앞장서서 나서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대표적인 사례로 이야기되고 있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골프는 그 귀족들의 운동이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이 아니라 양치기들이 만들어낸 운동이라고 그래요.
양치기들이 이제 뭐 하루 종일 산에서 이렇게 양들 풀 뜯고 있으니까 뭐 할 일이 없잖아요. 얼마나 심심하겠어요. 뭐 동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같이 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심심해가지고 할 일이 없어서 이제 지팡이, 이제 양 몰려면 지팡이 필요하잖아요. 거기서 토끼굴이 저기 있는데 토끼나 약 올려야 되겠다 해서 이 지팡이로 이렇게 돌멩이를 톡톡 쳐, 톡 쳐서 그 토끼굴에 이제 집어넣는 거죠. 그거를 이제 하다가 거기서 유래가 돼서 지금의 이제 골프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파스타, 뭐 스파게티, 뭐 이런 것들. 근데 파스타를 우리가 이제 이태리 음식이라고 여기는데, 물론 이태리 음식은 맞죠. 여러 가지 소스라든가 그런 게 또 이태리니까. 근데 면 음식의 원조는 이태리가 아니라 중국이었다는 거예요. 그 마르코 폴로가 세계 일주를 하면서 17년간 중국에 머물렀대요. 동방 견문록을 썼죠. 근데 국수를 많이 먹었나 봐요. <laughs> 중국에 있으면서. 그래서 이후 베네치아에 돌아와서, 야, 그 밀가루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국수로 먹으면 좋다. 그래서 국수 제조법을 이태리에 전해줬고, 그 이후에 이제 스파게티 같은 면 요리를 만들어 먹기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가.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뭐 훑어볼 수 있는 얘기고, 초중고생 분들이라면 이런 책 읽고 부모님하고 대화할 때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이 크루아상이 원래 왜 이게 초승달인지 알아? 알아요? 하면서 뭐 이렇게 아는 척도 해보고, 아빠가 골프 하러 가면 골프가 원래 어떻게 생긴 건지 아세요? 하면서 이게 또 아는 척도 하고, 좋은 가족 간의 또 대화거리의 소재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